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일일 금요일 오후 다섯 시 오십오 분입니다. 코스피 이백 지수 일 퍼센트 내렸네요. 일 퍼센트 삼백팔십 점 팔팔. 자, 뭐 분기봉은 올라가든 내려가든 상관이 없어요. 분기봉은 올라가든 내려가든 상관이 없는데 중요한 거는 뭐냐? 개인이 현물을 사면 삼백칠십 쪽으로 가는 거고, 개인이 현물을 팔면 위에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윗꼬리를 달았다라는 거는 개인이 현물을 샀다는 소리겠죠. 지금 거래량이 얼마냐? 팔공삼육입니다. 팔공삼육. 지난 분기는 팔일이팔? 팔일이팔인가요? 예. 근데 지금 팔공삼육이에요. 그래서, 어, 거래량은 늘 거라고 보여지고요. 어, 지금 상태면 아래쪽도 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분기봉 거래량은 다 늘 거다. 그럼 이제 과연 종가가 상승할 거냐 하락할 거냐? 예? 분기봉의 종가가 상승할 거냐 하락할 거냐. 지금 상태에서는 육 개월 봉은 하락하기 쉽지 않고요. 육 개월 봉의 종가가 삼백오십칠 점 구구인데 여기까지 내려가려면은 한 십삼 퍼센트 정도 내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까지는 오 거래일 안에 가는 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불가능하다라는 얘기는 못 하겠는데 가능하다라고 주장할 수는 없겠다고요. 예, 여기까지고, 여기 종가, 종가는 삼백칠십사 점 육삼이잖아요. 예, 한 육 퍼센트란 말이에요. 육 퍼센트. 육 퍼센트는 하루에도 가능한 수치니까, 그럼 이제 종가가 상승할 수 있느냐 아니냐, 이 부분을 좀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근데 이제 거래량이, 거래량이 늘어나고 종가가 하락하면 만나요. 만난다는 거예요. 자, 월봉. 월봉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삼백칠십사 점 삼팔. 예, 이 위는 보유 영역이에요. 보유 영역. 그러니까 매수하신 분은 들고 갈 수는 있는데 여기서 신규 매수를 하는 건 말리고 싶다는 얘기죠. 반대로 얘기하면 고가를 넘지 않으면 매도하셔도 된다는 거예요. 어디를 노리고? 삼백칠십사 점 삼팔을 노리고. 근데 고가를 넘을지 안 넘을지 그걸 제가 모르겠어요. 자, 월봉 거래량은 얼마냐? 칠십사 점 오일. 칠십사 점 오일입니다. 칠십사 점 오일. 이거 지금 육 거래일 남았나요? 오 거래일 남았어. 오 거래일. 오 거래일 남았으니까 지금 십사 거래일이 지난 거예요. 십사 거래일이 지났고, 오 거래일이 남았으니까 지금 거래량은 칠십삼 점 육팔이 나와야 정상이에요. 칠십삼 점 육팔. 근데 지금 거래량 얼마냐? 칠십사 점 오일이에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아주 쬐끔, 예? 아주 미세하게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이번 달 거래량이 어쩌면 늘어날 수도 있고, 예, 줄어들어도 할 말 없어요. 왜냐면 하루만 횡보하면 줄어들 수 있거든. 근데 어쩌면 늘어날 수도 있는 상태예요. 더군다나 다음 달에는 거래일수가 사 거래일이 늘어나기 때문에 저는 다음 달에는 거래량이 늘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음 달에 거래량이 늘어나면 거래량 투자 심리도는 팔십인데 거래량 투자 심리도 팔십은 대한민국, 예, 증시 역사상 처음 있는 사건입니다. 예, 코스피 지수, 코스피 이백 지수를 통틀어서 지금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이게 시작된 거니까 데이터가 확인될 수 있는 건 천구백팔십 년대부터거든요. 그러면은 구십 년, 이천, 이천십 년, 이천이십 년에서 최소한 삼십오 년은 넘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삼십오 년이 넘는 역사 속에서, 예, 거래량 투자 심리도가 팔십을 찍은 사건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예, 그만큼 특이한 사건이에요. 자, 주봉은 이렇게 끝났어요. 근데 윗꼬리가 살짝 달리긴 했는데 양봉이야. 그러니까 이건 아직도 상방에 유리하다라고 해석하시는 게 맞고요. 어, 자, 보시면 볼린저 밴드 이십 상단선이 여기에요. 그러니까 적어도 여기까지는 갈 수 있겠죠. 삼백팔십이 점 이육까지는 일단은 갈 수는 있다. 근데 이건 등가 기준이에요. 등가 기준. 만약에 개파락이 온다. 오늘 미국 증시가 내려가지고 개파락이 온다면 그래프가 다시 변경될 수 있습니다. 지금 상태에서 상단선의 위치는 삼백팔십사 점 육구구, 하단선의 위치는 삼백칠십팔 점 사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매수한다 그러면 삼백칠십팔 점 사이에서, 네, 이번 주 저가 사이에서 매수 전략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일봉은 추세가 깨졌겠죠. 네, 추세가 깨졌습니다. 보시면 아래로 누웠죠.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만약에 오늘 저가가 깨진다. 예? 오늘 저가가 깨진다면 아래쪽이 열리는 거예요. 예? 오늘 저가가 깨지면 아래쪽이 열리는 거라고요. 일봉은. 오늘 저가 안 깨지면 사세요. 응? 오늘 저가가 안 깨지면 매수하시라고. 예. 이게 또 단기 바닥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오늘 저가가 안 깨지면 사시고, 오늘 저가가 깨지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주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조건 하에서 매수 전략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고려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음, 주봉은, 주봉은 저가를 지키면 상방이지만 주봉의 저가가 깨지면, 예? 주봉의 저가가 얼마일까요? 주봉의 저가가 얼마냐면 삼백칠십삼 점 삼이에요. 근데 이 숫자가 월봉으로 봤을 땐 볼린저 밴드 이십 상단선의 위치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예, 월봉의 구조가 맞다면 그 정도까지는 누를 수 있다고 봐요. 그 정도까지는. 그래서 일단 매수하고 싶다면 이번 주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조건 하에서만, 일봉의 저가가 붕괴되면 이번 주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조건 하에서만 매수 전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선물. 예. 자, 월봉. 월봉 살짝 윗꼬리가 달린 거고요. 살짝 달렸어요. 많이 달린 거 아니에요. 예. 그 다음에 주봉은 거래량 위에 있죠. 거래량 위에 있기 때문에 볼린저 밴드 이십 상단선까지는 밀리는 거죠. 자, 보세요. 거의 맞을 거예요. 예, 보시면 이제 후행으로 볼린저 밴드 이십 상단선이 이만큼 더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거, 거래량이랑 비교를 해보세요. 거래량이 종가보다 위에 있으니까 고가는 거래량이랑 같은 위치에 있고 종가는 거래량보다 낮기 때문에 고가는 볼린저 밴드 이십 상단선을 넘을 수 있지만 종가는 못 넘기 때문에 종가는 아래쪽으로 내려왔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의 윗꼬리가 생겼다는 거죠. 그런데, 그런데 보시면 다음 주는 종가가 일 구간이라서 예, 종가가 상승하면 넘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 주는 못 넘지만 다음 주는 넘을 수 있다라는 거, 예, 조건이 다르다라는 거 인지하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도 매수가가 등가 기준으로는 삼백팔십 점 사육 아래, 예, 그 아래 외에는 매수 가치가 없다요. 없답니다. 없다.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월봉이죠. 월봉. 지금 월봉의 볼린저 밴드 위치를 지금 가늠할 수가 없어요. 그게 문제예요. 그게. 그러니까 월봉에서 볼린저 밴드 이십 상단선의 위치를 알면 뭔가 판단이 설 텐데 안 보여요. 어, 안 보여서 어, 하고 싶은 얘기를 못 하겠어요. 예. 어딘지 명확하게 찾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아, 찾을 수가 없다는 거고, 연결 선물로 보면 연결 선물의 월봉 거래량은 안정적이에요. 예. 연결 선물은 안정적입니다. 그래서 어, 특별하게 거래량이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자, 일봉까지도 다 보셨죠? 예, 일봉. 예. 저가 지키면 사세요. 그죠? 예, 저가를 지키면 산다.
저가를 지키는데 뭐 매수 안 할 이유 없잖아요. 저가를 지키면 사시라고 돼. 저가가 깨지면 일봉은 사면 안 되고 이번 주 저가, 주봉상 이번 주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조건 하에서는 매수할 수 있는 거고요. 만약에 월요일날 종가가 하락하잖아요. 그러면 말일까지는 하방입니다. 예? 그러니까 월요일날, 오늘 이제 미국 증시가 내려. 오늘 미국 증시가 내려서 월요일날 갭하락이 오면 일단은 다음 주 주봉은 하방에 유리해요. 그래서 일봉을 보고는 매수 못하고요. 주봉이 이번 주 저가를 지킬 경우에만 매수 전략을 고민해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여섯 시가 지났습니다. 여섯 시가 지나서 어, 일봉은 백십육 점 삼칠 퍼센트고 주봉은 구십육 점 구사 퍼센트. 이게 좀 줄은 게 아쉬워요. 얘가 늘었어야 되는데 얘가 줄었어요. 그리고 월봉은 칠십사 점 육사 퍼센트로 마감했습니다. 음. 자, 여기까지 봤죠. 그 다음에 레버리지. 레버리지는 저가 깨지면 사지 말라고 말씀드렸어요. 저가 깨지면 사지 말라. 예. 저가를 깨면 하지 마세요라고 설명을 드렸고, 지금 뭐 분기봉, 분기봉은 의미가 없어요 이제. 근데 월봉은 지금 볼밴 이십 상단선을 넘었잖아요. 그러니까 보유만 된다. 자, 주봉, 주봉도 볼밴까지는 왔죠. 이건 사실 레버리지 때문에 온 게 아니죠. 예? 선물 때문에 온 거라고. 선물 때문에. 여기도 똑같아요. 지금 상태에서 등가면 이만 이백이십팔 원, 여기가 이제 매수가가 되는 거고, 하여튼 이번 주 저가만 안 깨지면 되는 거고, 오늘 매수하시지 말라고 했는데 만약에 뭐 다음 주에 오늘 저가 지키면 사세요. 오늘 저가 지키면 사셔도 되는데 오늘 저가가 깨지면 예, 쳐다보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곱버스는 또 다른 봉을 볼 필요가 없잖아요. 다른 봉을 볼 필요가 없어요. 일봉만 보세요. 아니, 일봉이 아니라 주봉. 예, 자, 분기봉은 볼 필요 없고 월봉은 하단선 아래에 있으니까 반등할 여지가 있고요. 주봉은 볼밴 아래로 내려가는 것만 다 회복했는데 또 거래량이 늘었어요. 코스피 이백 지수는 거래량이 줄었는데 예, 곱버스는 늘었습니다. 저가 지키면 사세요. 예? 저가를 지킬 구조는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이걸로는 저가 못 지켜. 오늘 미국 증시가 왕창 내리고 예, 갭상승이 딱 와야 저가를 지키기 유리하지. 지금처럼 시작하면 쉽지 않을 거예요. 예, 쉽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예, 일봉도 제가 봤을 땐 저가 지킬 가능성이 없어요. 예? 일봉도 이런 구조라면 저가를 지킬 가능성이 없다. 그러니까 여기서 상승하려면 그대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예, 오늘 미국 증시가 내리고 갭하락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예? 그러면 곱버스는 갭상승이 나오겠죠. 그렇게 움직여야 된다는 겁니다. 자, 돈의 흐름을 볼 텐데, 개인은 삼천칠백구십일억을 샀어요. 삼천칠백구십일억. 형편없는 돈이에요. 예? 형편없는 돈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 예? 지금의 자금 흐름은 의미가 없다. 그냥 하루 미국 증시가 내렸더니 아, 내리는 신용이라도 해봐야겠다 라고 정도로 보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외국인이 삼천사백이십사억 매도했고 기관이 이백칠십구억 매도했습니다. 선물은 개인이 이천구백팔십칠억 산 게 조금 특이하긴 해요. 근데 선물은 외국인이 구백구십오억 매도라 뭐 특별하지 않습니다. 자, 아직도 개인은 선물을 사천백구십일억 매도를 들고 있고, 반면에 외국인은 일조 구천이백십삼억의 매수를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수를 들고 있으니까 아직도 선물은 상방이라고 봐야겠죠. 이걸 털어야 하방으로 갈 거 아니에요. 근데 아직 안 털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외국인이 어쨌든 안 털고 있기 때문에 어, 하방이라고 단정하기는 어렵다. 하루에 막 일조 사천억 산 거잖아요. 여기 일조 사천억. 이게 커요. 뭐 이, 이 짓을 하고 있으니 제가 무슨 얘기를 하겠어요. 하루에 이렇게 팍팍 바꿔버리는데. 자, 뭐 오늘 삼천칠백구십일억을 샀지만 뭐 삼조에서 지금 예, 삼천억 빠진 거예요. 그래서 이조 육천억대, 예? 삼조에서 이조 육천억대로 빠진 거죠. 어, 하루에 막 일조 사천억씩 매도했으니까 일조 사천억 매도하고 그 다음에 하루에 칠천억 매도한 적도 있어요. 예, 하루에도 칠천억을, 칠천억을 매도한 적이 있는 거죠. 칠천억, 육천억. 예. 그러니까 하루는 칠천억 매도했다가 그 다음날은 육천억 매도했는데 이제 삼천칠백구십일억 매수한 거니까 아직은 예, 위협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스케줄로 간다면 제가 봤을 때 월봉은 양봉 가능성이 훨씬 크고 코스피 백 지수의 월봉은 양봉 가능성은 크다고 봐요. 근데 여기서 이제 개인이 얼마큼 현물을 매수해 주냐에 따라 월봉의 윗꼬리가 어느 정도 달릴지 결정이 되겠죠. 근데 지금 월봉의 환경으로 봤을 때는 삼백칠십사 점 삼팔, 네, 삼백칠십사 점 삼팔 정도까지는 내려갈 수 있는 거예요. 거래량의 구조로 봤을 때는 그 정도까지 가능한 거라서, 그러면 이제 이슈는 뭐냐면 오늘 이제 미국 증시가 내리느냐, 왜? 미국 증시의 주봉을 보면 볼린저 밴드 이십 상단선이 아래쪽에 있어요. 지금보다도 더 아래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공중에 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 일봉상 나스닥 백 지수가 저가를 깨면 아래쪽으로 내려갈 공간이 있다는 거죠. 만약에 이제 그만큼 내려가면 우리나라도 그만큼의 이제 갭하락이 나올 수가 있는데, 그 갭하락이 나오게 되면 이제 개인의 현물 매수가 가능해질 테니까, 네, 개인의 현물 매수를 통해서 어, 충분한 현물을 개인이 매수해 준다면 어쨌든 삼백칠십사 대까지의 하락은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오늘 하루만 거의 사 퍼센트 가까이 내렸는데 뭐 삼백칠십사라고 해봐야 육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목표치가 이 위치에서 육 퍼센트 정도만 내리는 수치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터무니없는 수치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하도 이제 미국 증시가 뜨겁다 보니까 예, 국내 증시가 내리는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이제 조심스럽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 다만 예, 상방을 보시는 분들은 일봉 저가가 깨지면 매수 안 한다. 주봉 저가가 지켜지면 매수한다요. 주봉 저가도 깨지면 매수 안 하는 겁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만 인지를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